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지지자 미미쌤입니다. 오늘은 십일 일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하루 일곱 문장은 두둥. 정은이를 이천십구 년에 처음 만났다. 처음 만났다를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만났다, 그 met. 그 만나다라는 meet, 이거를 과거로 met라고 하죠. 그럼 여기서 처음이라고 하면 for the first time이라고 입에 툭 나오신 분도 계실 텐데 잘하셨어요. 근데 그보다 더 임팩트 있게 단 하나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이 문장을 뽑았는데요. 그게 바로 I first met. 엄청 쉽죠? For the first time 이 네 단어를 그냥 앞에 first만 갖고 오면 I first met 하면 나 첫 번째 누구를 만났다라는 표현이 돼요. I first met 발음이 I, 천천히 할 때는 이 아 해서 턱이 내려가는 연습. I first, 바람 소리라고 우리 배웠죠. First met 아니고 met, met 그 소가 우는 것처럼 매 하는 음, met, met. I first met, I first met. 누구를 만났어요? 정은. 근데 언제 만났어요? 연도를 말할 때는요, in을 써요, in. 이거는 어떻게 기억하면 좋으시냐면 달력을 한번 머릿속에 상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네모 종이 안에 한 달이 있죠? 그래서 이제 영어에서 말할 때 큰 카테고리로 보면 몇 시라고 할 때는 at을 써요. 그리고 하루부터 칠 일 미만, 그러니까 칠 일을 포함하지 않는 칠 일 미만까지는 거의 보통 on을 써요. 예를 들어 월요일 on Monday, 토요일 on Saturday, 그러면 주말 on weekend, 그러면 평일 on weekdays, weekdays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근데 일주일 이상은 in을 씁니다. In a week, in two weeks, in a month, in three months, in a year, in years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천십구 년에 만났다 하니까 in 물론 twenty nineteen 해도 되지만 두 개 이렇게 나눠서도 할 수 있어요. twenty nineteen 우리 어제 배웠죠. 십삼에서 십구는 박수 두 번 치는 그 박자 음대로 길게 빼주시고 삼십, 사십, 오십 이런 거는 짧게 한 박자로. 그래서 twenty nineteen 이런 식으로 총 세 박자로 연습하시는 걸로 하시면 훨씬 더 간지나게 발음할 수 있는 팁 드립니다. 두 번째 갑니다. 저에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궁금하다라는 영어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W로 시작해요. 궁금하다. Worry? 이건 걱정하다죠. 궁금하다. 그게 바로 wonder, wonder, 오, W로 시작해요. Wonder. 그러면 그렇게 할 수 있을지 궁금하다 해서 if를 같이 많이 이제 같이 쓰거든요. 나는 I 궁금해요. Wonder, wonder 입술이 쭉 나와 있는지 꼭 체크해 주세요. Wonder 아니고 wonder, wonder. I wonder if, if 바람 소리 혹시 들리시나요? If, I wonder if까지는 했죠? 이제 그 뒤에 내용은요. 당신이 아니면 너가 나한테 조언을 줄 수 있을지가 궁금하다. 그러면 너는 you 할 수 있다. Can 나한테 줄 수 있어요. Give 나한테 me 뭐를요? Some advice. Some S 그 뱀처럼 하는 거. Some advice 밑에 있는 V 발음 씹어야 돼요. Advice. Some advice. 그러면 너가 나한테 조언을 줄 수 있을지 아닐지 궁금하다. 자, 우리가 if를 총 두 번 배웠어요. 뭔가 가정할 때 내가 남자였다면 if I were a boy, if I were a boy 그 노래처럼. 두 번째 뭐였죠? 그쵸? 우리가 두 번째로 배운 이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총 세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지금 여기에서 나오는 if는 뭘까요? 아직 배우지 않은 삼 번이 아니고 이 번이에요. 당신이 나한테 조언을 줄 수 있을지 아닐지 궁금합니다. 자, 그래서 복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I wonder if you can give me some advice. 근데 여기서 발음 하나 팁을 드리자면 give me, give me 하면 V 발음 때문에 좀 발음이 어려우시죠? 그래서 그냥 give me, give me 이렇게도 하면 됩니다. V 발음을 안 하고 M 발음으로 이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you can give me, you can give me some advice, you can give me some advice. 훨씬 발음이 수월해지죠? 전체 문장 해볼게요. I wonder, 궁금할 때 저처럼 이제 얼굴 표정과 이렇게 손을 써도 더 잘 기억이 나요. I wonder if you can give me some advice. 좋습니다. 다음 갈게요. 예전에는 뭔가 궁금한 점이 생기면 그 녹색 창에 이렇게 검색하곤 했는데 요즘은 유튜브를 많이 검색하게 되는 것 같아요. 더 생동감도 있고 뭔가 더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검색하는 방법인데 그러다 보니 우리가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요.
근데 뭘로요? 유튜브로요. 이걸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나는 I 배웠다 하면 배우다가 배웠다로 바뀐 거죠. 배우다는 learn, learn. 우리 배운 L 발음이에요. I learn, 근데 배웠다. I learned, 많이 배웠다. A lot. I learned a lot. L 발음이 두 번 있어요. 근데 유튜브를 보면서 여기서로부터 여기에서 난 배웠다 라고 할 때는 from을 씁니다. 그러면 I learned a lot from 뭐 하면서 watching YouTube. 근데 이 말을 그냥 나는 유튜브에서 배웠어 라고 하면 I learned a lot from YouTube 하면 되는데 여기 한글 잘 보시면 유튜브를 보면서 나는 많이 배웠다 해서 가운데 쏙 watch 이 단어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I learned 이미 과거니까 learned a lot 뭘 배웠어요? 어디서? From watching 뭐 하면서 ing 붙인 거예요? Watching YouTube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디에서부터 배웠다? From 이라는 단어만 기억해 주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나는 REBOOT 책에서 배웠어. 그럼 어떻게 돼요? I learned from REBOOT 라고 해야 되는데 사실 이 REBOOT 하면 사람들이 몰라요. 그래서 보통 저라면 I learned a lot from the book named REBOOT 이런 식으로 쓸 것 같습니다. 물론 called, 불려진 이렇게 해도 돼요. 그래서 뭔가 어떤 책인데 어떤 책 named 혹은 어떤 책 called REBOOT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이렇게 좀 바꿔서 쓰는 연습 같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장 갑니다. 나는 그들의 방식이 익숙하지 않다. 익숙하다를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뭔가 우리가 늘 익숙한 얼굴들 보는 분들이 누구예요? <laughs> 가족이죠. 가족은 family. 그 단어랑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뭔가 익숙한 하면 familiar, familiar 이 단어가 있어요. 그러면 천천히 해보면 나는 익숙하지 않았다 해서 not을 넣은 건데 과거에 그랬다 하니까 I was 아니야, not. 뭔가 익숙하지 않았다. Familiar. F 할 때 밑에 있는 입술 꼭 씹어주세요. Familiar 할 때 그 L 발음도 신경 써주시고요. I was not familiar. 누구랑요? With, with 할 때 혀. 그 다음에 their 할 때도 혀. 그 다음에 way, W. 신경 쓸 게 참 많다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미 차근차근 한 단어씩 발음에 익숙해지신 분들은 아, 바로 된다. 어, 좀 익숙해졌다 라고 느껴지실 거예요. 처음부터 해보면 I was not, 근데 was not을 wasn't. I wasn't familiar.
I wasn't familiar with their way. I wasn't familiar with their way. 좋습니다. 다음. <gasps> 우린 결국엔 다섯 시간 넘게 얘기를 했어. 결국에 그랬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결국. 이 말은 뭔가 과거부터 시작한 일이 과거에 딱 끝날 때 얘기하는 거죠. 뭔가 과거에서 끝나나 영어로 어떻게 해요? end란 단어 있죠. 영화에도 다 끝까지 보면 the end라고 이렇게 딱 뜨는 것처럼요. 그래서 we, 우리는 과거에 ended, 싹 다 끝냈다요. up, up, up이라는 게 위로라는 뜻도 있지만 싹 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게 또 언제 또 쓰이냐면 뭔가 이렇게 정리하는 거랑 대청소하는 거랑 다르죠. 그냥 정리하는 건 clean. 근데 clean up 하면 다 싹 다 이렇게 뒤엎어가지고 대청소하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런 거랑 똑같아요. 결국엔 마지막에 딱 뭔가 일이 끝나 보니 이렇게까지 했다라는 뉘앙스라서 we 과거에 ended 아니고 ended, ended 이 뒤로 끝나는 발음은 내가 살짝 내 귀에 들린 만큼 н, н 이렇게 하는 거지 드라는 단어 발음이 아니에요. We ended up. 근데 뭐 하면서 이제 끝냈대요? Talking, 이야기를 했는데 얼마 동안, 시간 동안 했다. 영어에서는 for를 써요. four, five. 근데 문맥상 그 이 문장 앞에 보면요, an hour이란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five hours 하면 정확하지만 문맥상 hours를 빼고도 말할 수 있다도 꼭 챙겨가 주세요. 그리고 다섯 시간 이상 했다 하기 때문에 for more than five, for more than five. 발음이 조금 어렵죠. For 밑에 있는 입술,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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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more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음으로 처음 시작하는 게 좋아요. 그 다음 th, than, 그 다음에 다섯 시간, five, five 두 번 씹어야 돼요. Five. We ended up talking for more than five. 이런 식으로요. 좋습니다. 자, 우리 이제 두 개 남았네요. 공통점이 많다. 아, 우리 진짜 비슷하다. 이렇게 표현할 때 어떻게 할까요? 그 분야 안에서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in common 이란 단어가 있어요. 우리는 하면 we, 우리는 공통점이 있어. Have in common 이라고 표현해야 돼요. 근데 여기 문장은 당신은 누구와 되게 많이 비슷하다 하는 표현이라서 you have a lot 하면 많이 되게 닮았다라는 걸 넣은 거고 빼고도 할 수 있어요. You have a lot in common 어느 분야에서 되게 똑같다는 거죠. 누구랑? With them. With them. 근데 여기서는 with 할 때도 th, them 할 때도 th. 그래서 연음으로 한 번만 하겠죠? With them. With them. 오케이. 그러면 you have a lot in common with them. 이렇게요. 다시 you have a lot in common with them. 이런 식으로요. 여러분들은 저랑 되게 공통점이 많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You have a lot in common with me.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마지막 문장 가볼게요. 서로를 영어로 together 말고 뭐가 있을까요? 두 단어로 할 수 있어요. 너 그리고 또 다른 누구. 이런 느낌. 그게 바로 one another. 어, 이게 뭐예요? 라고 할 수 있지만 one another 자체가 서로란 뜻도 되니까 맨날 뭐 together 이렇게만 알고 있었다면 one another 이 단어도 있구나 라고 이번 기회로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Encourage one another. 여기서 또 중요한 마지막 하나는요. Encourage라고 동작을 말하는 동사를 먼저 던졌죠. 그러면 명령이 돼요. 해석 보면 뭐뭐 해라 라고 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Dance 하면 원래 춤추다 이 단어가 첫 번째로 딱 나오면 명령으로 바뀌어서 뭐뭐 해라, 춤춰라, 노래해 하면 sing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그것처럼 우리 같이 격려하자, 격려합시다 이렇게 말할 때 물론 let's를 쓰면 더 좋고 그냥 격려해라 라고 할 땐 encourage one another. Th 꼭 잊지 마세요. One another. 좋습니다. 오늘은 십일 일차까지 잘 오신 여러분, 우리 이제 삼 일 남았어요. 마지막까지 화이팅 해봐요. Bye!